안녕하세요. 멘파워 비뇨기과 화성 향남점의 정도린 원장입니다. 어, 오늘은 귀두 확대에 대해서 뭐 간단한 설명과 역사적인 이야기 이런 것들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귀두 확대가 시작되었다 하는 것들은 역사적인 사실입니다. 이 귀두 확대라는 것은 지금부터 약 한 이십 년이 조금 더 지났죠. 필러라는 것을 이용한 귀두 확대 수술하고, 어, 귀두 융기술이라는 시술이 그 당시에 처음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 두 가지 시술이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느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필러라는 시술은 시간이 가면서 더더욱 발전하고 필러도 발전하고 기술도 발전하고 넣는 방법도 발전하고 그렇게 되었지만, 귀두 융기술이라는 어떤 시술 자체는 어떻게 바뀌었냐 그러면 지금은 저장진피를 이용하든지 블록을 위한 귀두 확대 수술로 사실 약간은 변질되었습니다. 그래서 왜냐? 귀두 융기술 자체는 약간의 효과가 있지 좀 눈에 띄는 효과가 별로 없었기 때문에 없어졌다기보다는 조금 더 발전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간편성과 짧은 시술 시간 그리고 빠른 회복도를 볼 때는 귀두 확대 같은 경우에는, 어, 필러 시술이 대세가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약간 조루증에 대한 어떤 사전 지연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쪽을 봤다가 선호하시는 경우가 가장 많지 않나 생각합니다.